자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우리 문학사에서 정말 빼놓을 수 없는 작품이죠. 한용운 시인의 님의 침묵을 같이 한번 깊이 읽어볼까 해요. 이 시가 도대체 왜 그렇게 오랫동안 많은 사람들에게 큰 감동을 주는지 오늘 저랑 같이 한번 그 비밀을 파헤쳐 봅시다.
이 시를 제대로 이해하려면 먼저 우리 스스로에게 질문 하나를 던져봐야 해요. 만약에 여러분에게 가장 소중하고 사랑하는 존재가 갑자기 곁을 떠난다면 우리는 그 슬픔을 어떻게 감당해야 할까요? 정말 생각만 해도 가슴이 먹먹해지는 질문이죠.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을 이 시가 바로 이 어려운 질문에 대한 하나의 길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자, 그럼 본격적으로 작품을 보기 전에 이 시를 쓴 한용운 시인이 어떤 분이었는지 먼저 알아야 해요. 이게 왜 중요하냐면 시인의 삶이 이 시에 그대로 녹아있기 때문이에요. 그냥 시만 쓰신 분이 아니고요. 스님이면서 동시에 나라의 독립을 위해 싸운 독립운동가셨어요. 그러니까 시인, 승려, 독립운동가 이 세 가지 모습이 시 안에서 어떻게 어우러지는지 이걸 딱 잡고 가야 합니다.
바로 그 점 때문에 이 시의 제목이기도 한 님이 딱 한 가지 의미로 고정되지 않는 거예요. 자, 시인의 삶을 한번 떠올려 볼까요? 님은 사랑하는 연인일 수도 있고 독립운동가로서는 그토록 되찾고 싶었던 조국일 수도 있겠죠. 또 스님이셨으니까 깨달음을 향한 그 마음, 그러니까 절대적인 진리를 의미할 수도 있는 거고요. 이렇게 님을 여러 가지로 해석할 수 있다는 점, 이게 바로 이 시의 가장 큰 매력이자 깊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
자, 이제 드디어 시의 본문으로 들어가 볼 텐데요. 근데 좀 놀라운 건 이 시가 희망으로 시작하는 게 아니라 아주 깊은 슬픔과 절망에서 시작한다는 점이에요. 시인은 서로 완전히 반대되는 이미지를 딱 붙여서 이별의 아픔이 얼마나 큰지를 아주 생생하게 우리한테 보여줍니다.
자, 여기 화면에 있는 두 이미지를 한번 보세요. 색깔부터가 완전 다르죠? 님이랑 같이 있을 때 그 행복했던 과거는 생명력이 넘치는 푸른 산빛으로 표현돼요. 그런데 님이 떠나버린 지금은 어때요? 모든 게 시들고 지는 쓸쓸한 단풍나무 숲이 되어버린 거죠. 이렇게 색깔의 대비, 이걸 통해서 희망의 꼭대기에서 절망의 바닥으로 떨어진 화자의 마음을 정말 효과적으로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.
여기서도 마찬가지예요. 또렷한 대비가 보이죠. 영원할 것 같던 사랑의 맹세는 변치 않는 황금의 꽃처럼 단단하고 귀했는데 이별하고 나니까 그냥 차디찬 티끌이 되어버린 거예요. 후 하고 한숨만 쉬어도 흩날려 버릴 만큼 그 맹세가 얼마나 허무하게 깨져버렸는지를 보여주는 정말 가슴 아픈 표현이죠.
자, 이 구절은 정말 유명하죠. 역설법의 대표적인 예시인데요. 말이 안 되는 것 같지만 그 속에 정말 깊은 뜻이 숨어 있어요. 님의 목소리가 너무 향기로워서 다른 소리는 안 들리고 님의 얼굴이 너무 꽃다워서 다른 건 보이지도 않는다는 뜻이에요. 이게 무슨 말이겠어요? 그만큼 화자에게 님이라는 존재가 이 세상의 전부였다. 이걸 이 역설적인 표현으로 아주 강렬하게 보여주는 거죠. 우리도 사실 그렇잖아요. 머리로는 언젠가 헤어질 수도 있겠지? 생각은 하지만 막상 이별이 현실로 닥치면 감당하기가 너무 힘들죠. 시 속의 화자도 똑같은 거예요. 만남이 있으면 이별이 있다는 걸 이성적으로는 알았을지 몰라도 막상 닥친 이별의 충격은 가슴이 터져버릴 만큼 크고 고풍스러웠다는 거죠. 이렇게 시 전체가 슬픔으로 가득 차서 이대로 그냥 끝나는 거 아닌가 싶을 때 딱 한 단어가 등장하면서 분위기를 180도 완전히 뒤집어 놓습니다.
바로 그러나입니다. 이 시에서 아마 가장 중요한 단어 하나만 꼽으라면 전 이걸 꼽을 것 같아요. 이 그러나를 기점으로 시의 분위기가 절망에서 희망으로 확 바뀌거든요. 그리고 화자의 태도도 그냥 슬퍼만 하던 수동적인 모습에서 뭔가 해보려는 능동적인 의지로 바뀌게 됩니다. 깊고 깊은 슬픔의 골짜기에서 희망의 언덕으로 올라가는 그 첫걸음을 내딛는 순간인 거죠.
그러나 이후에 화자는 아주 중요한 걸 깨닫게 돼요. 그냥 이별했다고 주저앉아서 눈물만 줄줄 흘리는 건 사랑을 지키는 게 아니구나. 오히려 그 소중했던 사랑을 내 손으로 깨부수는 일이구나. 이걸 알게 된 거예요.
그래서 화자는 정말 놀라운 다짐을 합니다. 이 주체할 수 없는 슬픔의 힘, 이 거대한 에너지를 그냥 흘려보내는 게 아니라 그 방향을 틀어서 새로운 희망을 만드는 동력으로 쓰겠다는 거예요. 슬픔에 무너지는 게 아니라 오히려 그 슬픔을 딛고 일어서겠다. 이런 아주 능동적이고 의지적인 태도의 변화가 여기서 확실하게 드러나는 거죠. 자, 그런데 화자는 도대체 뭘 믿고 이런 새로운 희망을 가질 수 있었을까요? 이건 그냥 에이, 잘 되겠지 뭐 하는 막연한 기대가 아니에요. 아주 깊은 철학적인 믿음, 바로 불교 사상에서 그 근거를 찾을 수 있습니다.
바로 이 지점에서 한용운 시인의 스님으로서의 면모가 드러나는 거죠. 불교에 보면 윤회 사상이라는 게 있잖아요. 만난 사람은 언젠가 반드시 헤어지게 되어 있고 이걸 한자어로 회자정리라고 하죠. 또 떠나간 사람은 반드시 다시 돌아온다. 이건 거자필반이라고 하고요. 그러니까 지금의 이별은 영원한 끝이 아니라는 거예요. 다시 만날 날로 이어지는 하나의 과정일 뿐이다. 이렇게 생각하는 겁니다.
그리고 이 굳건한 믿음이 이 시의 주제를 담고 있는 가장 강력한 역설적 표현으로 나타납니다. 님은 갔지마는 나는 님을 보내지 아니하였습니다. 자, 이게 무슨 말일까요? 현실적으로 님은 떠나서 내 곁에 없어요. 물리적으로는 이별한 게 맞죠. 하지만 다시 만날 거라는 믿음이 너무나 확고하기 때문에 내 마음속에서는 아직 님을 보낸 게 아니라는 거예요. 육체적인 이별을 정신적인 믿음으로 이겨내고 있는 정말 대단한 경지죠.
자, 이제 이 길고 긴 슬픔과 희망의 여정은 과연 어떻게 마무리될까요? 시의 마지막 부분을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.
사실 이 시의 제목 님의 침묵에 모든 답이 들어있다고 할 수 있어요. 화자는 님이 영원히 떠났다고 생각하지 않아요. 지금 단지 침묵하고 있을 뿐이라고 믿는 거죠. 이별을 완전한 끝으로 보는 게 아니라 다시 만날 날을 기다리는 일시적인 과정으로 그 의미를 완전히 바꿔서 생각하고 있는 겁니다.
그래서 화자의 사랑은 끝나지 않습니다. 오히려 스스로 주체할 수 없는 사랑의 노래가 되어서 님이 침묵하고 있는 그 공간을 영원히 맴도는 거죠. 님이 다시 돌아와 그 침묵을 깨는 그날까지 나는 영원히 여기서 당신을 기다리겠습니다. 이런 숭고한 다짐으로 시가 마무리됩니다.
결국 이 시는 거의 100년 전에 쓰였지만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똑같은 질문을 던지고 있어요. 여러분에게도 혹시 지금은 침묵하고 있는 님이 있나요? 그게 어떤 사람이든 아니면 이루고 싶은 꿈이든 혹은 잃어버린 소중한 가치이든 말이죠. 이 시는 우리에게 가르쳐줍니다. 아무리 깊은 어둠과 침묵 속에 있더라도 희망을 잃지 않는다면 그 사랑은 결코 사라지는 게 아니라는 사실을요. 자, 오늘 설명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